오늘도 사진 속 제주 다시 보기 고경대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난주에 그 제주 여자 어르신들이 버스를 타고 마실 나가는 것까지 사진을 봤잖아요.
네, 예.
그분들이 과연 어디에 도착하셨을지 궁금한데요. 사진 이어서 볼 수 있나요?
예, 여러 곳 마실을 다녀오셨을 텐데요. 일단 아버지 사진에서 할머니들이 마실 가셨던 사진을 뽑아봤습니다. 일단 사진 보시죠.
어머, 역시 손주 만나러 가셨나 봐요.
예.
아이도 할머니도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예, 저 아이가 이제 손주로 보이는데요. 어, 할머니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것 같죠?
입 모양이 그래 보여요. 네.
네, 할머니 뭐 마냥 좋으신 표정인데요. 어, 이렇게 손주를 만나면 또 할머니가 용돈을 미리 준비하셨겠죠. 이 오일장에서 야채 판 돈을 모아서 용돈으로 야, 손주에게 주, 주기도 할 텐데요. 아, 사진 보시면 어떤 분이 어, 저 아이 사진 보면서 저 아이가 구제복 입은 거 닮다. 옷에, 예, 옷에 영어로 쓰이는 걸 봐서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구제복? 예. 아, 네.
예, 구제복이라면은 외국에서 들여온 헌옷들, 그걸 싸게 살 수 있던 옷, 옷들이죠.
예.
저도 어릴 적에 많이 입었는데요. 저거 보고 또 어릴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그때서야 저 아이 옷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어, 아무튼 이 할머니 표정만 봐도 마실 가셔서 손주 보시고 정말 좋, 좋은 하루 보내셨을 것 같은데요. 아, 또 마실 댕기는 할머니 모습을 보실까요?
와, 동네 가게에 이제 모두 <laughs> 모여 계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뭐 병이며 물건들이 쭉 보이고요. 어, 근데 무슨 재미난 이야기하고 계셨나 봐요. 다들 웃고 계시는데요.
아, 예. 사진 보시면 할머니 네 분이 가게 입구 길바닥에 아주 펑퍼짐하게 앉아서 말씀 나누시는데요.
<laughs> 네.
어, 이렇게 할머니들 여러 분 모인 곳에 가면은 제주말로 이야기하시는 장면을 흔하게 볼 수 있죠. 뭐 자식 자랑도 하고, 어, 동네 사람 얘기도 하고 남편 허준의 얘기도 하고, 그럴 때 찐 제주말이 오갈 텐데요. 못 알아듣기도 하지만은 또 가만히 듣고 있으면 정말 재미있죠. 그런데 이 사진에 이어지는 사진을 보니까 가게에서 길쭉하게 새로 간판이 있더라고요. 어, 그 사진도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자, 간판을 보니 구좌읍 지회 그리고 민간인 희생자 맞나요?
예. 네네.
예.
각각 사진이 잘려 있긴 한데 그 종합해서 간판을 읽어보니까 제주 사삼 사건 민간 희생자 유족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또 구좌, 구좌읍 지회 이것도 보이고요. 그렇다면 저 가게가 구좌 세화리 정도일 것 같은데, 또 간판의 전화국번이 두 자리 숫자, 그러면은 이 사진의 시기가 천구백팔십 년대 정도 아닐까 이렇게 싶더라고요.
근데 당시는 지금처럼 사삼의 역사적 진실이 밝혀졌을 때도 아니고 되려 쉬쉬했던 때인 것 같은데요. 저렇게 간판을 걸고 있는 사연이 무엇일까? 또 이곳이 지금 어딜까? 이런 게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구좌읍 세화리에 가서 이 가게가 있을까 찾아봤는데 거리가 바뀌었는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장소도 장소이지만 저 사삼 민간 희생자 유족회의 단체의 내력도 궁금한데요. 혹시 이 사진 어딘지 알아지쿠가 <laughs> 아시는 분이 있거들랑 확 걸어줍소. 예, 막 궁금하오다.
네. <laughs> 저도 궁금하네요.
예, 예,
정말 궁금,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아마도 많은 이야기가 또 숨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사진도 함께 만나볼까요?
예. 네, 그 할머니들이 그 영등 할머니께 절하는 굿, 굿하는 사진인데요. 아, 마침 요새가 어김없이 영등 할머님이 기덕리를 통해서 들어오셨죠. 이제 마을을 돌아다니시다가 음력 이월 십오일에는 우도에서 제주를 떠나실 텐데요. 예, 영등 할머님을 잘 모셔야 아, 이 올해도 풍년이 들고 복도 받고 무탈하게 되겠죠. 어, 우리 할머니들도 가족들 잘 되길 바라서 이 굿하는데 맛이 가지 않았을까 싶던데요. 이 사진의 장소는 건입동 칠머리당인데요. 이 칠머리당은 이제 사라봉으로 옮겨져 있죠.
네.
어, 마침 이 삼월 이십삼일 영등 할망 송별제가 이 사라봉 칠머리당에서 있다고 하는데요. 아, 저도 아, 마실 가서 굿도 구경하고 아, 국수도 얻어먹고 가족 잘 되기를 기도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 또 제주 할머니 마실 가신 사진인데 그것도 보시죠.
네. 아, 이번엔 정말 제대로 마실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한복을 곱게 입고 모이셨어요.
예.
좀 이렇게 한쪽에서 춤을 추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뭐 부녀회나 친목계 같은 데서 야유를 가신 것 같은데요. 정말 잘 놀고 계시네요. 어, 제주는 마을마다 개 모임이 많아, 많았죠. 어, 마을 개 모임에서 다 같이 일도 하고 이렇게 다 같이 놀러 다니시기도 한 것 같은데요. 어, 또 이 마을에서 동갑내들끼리 친목 모임도 만들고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또 놀러 가신 사진이 있습니다. 그 사진도 같이 보시죠. 예.
<laughs> 저 때만 해도 이렇게 놀러 가는데 다 한복을 입으셨나 봐요. 요즘처럼 이렇게 쫙 빼입는 거잖아요, 좀 저게.
예, 맞습니다.
그리고 단체 사진은 뭐 지금도 그렇지만 꼭 저렇게 찍으셨어요. 두 줄로.
예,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아래는 앉아서 위에는 서서. <laughs>
아, 오른쪽 사진은 제주문화원의 사진자료집 공감 어, 오공팔공에서 가져왔는데요. 양정효 님이 제공한 사진이라고 합니다.
동네 가장들끼리 개 모임 하면 회비 걷어서 저렇게 야외에 다니는 거 아닌가 하는데요. 이런 개모임 기념사진들 지금 어머님 앨범에 각 집에 한두 장씩은 있, 있겠죠. 어, 제주에서는 마을 일을 공동으로 하, 하는데요. 그래서 뭐 산땀개, 뭐 제주 무덤에 삼땀을 공동으로 쌓아주는 개모임, 그물 접은, 바다에서 멜 들어올 때 같이 어, 후리는 작업하는 개모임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또 갑장 모임도 많았던 것 같은데요. 이런 개모임들도 농한기에는 소풍 가고 뭐 놀던 때도 있었겠죠.
네.
우리 어머니들이 또 어떻게 쉬셨는지 그 사진을 더 보실까요?
어, 폭포인데, 어머, 지금 저 폭포 아래 물을 맞고 있는 거죠?
예.
아마도 이제 한여름에 더위를 잊기 위해서 저기서 저렇게 놀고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백중날 이제 마을에서 다 같이 물 맞으러 간 사진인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제주인들은 어, 봄부터 뭐 밭일 바닥일 하시다가 초복, 중복, 말복, 백중, 처서가 되면 어, 이렇게 물맞이 가시, 가기도 하셨는데요. 어, 백중날 물맞이는 몸과 마음의 피로를 떨쳐버리는데 효, 효과가 있었다고 하고요. 신동, 신경통이나 피, 피부병 치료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특히 백중날은 물이 바뀌는 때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름물이 겨울물로 바뀌는 이때 물 바뀌는 날 물맞이를 해야 효과가 있다 그러고요.
아, 네.
또, 어, 이 물맞이 하기 직전에는 그 저 떨어지는 물을 한 모금 받아 마셔야 한다고 하는데요.
아.
물의 영을 마셔야 물의 신과 몸이 통하게 돼서 효력이 더한다고 합니다.
<laughs> 예.
예, 물맞이, 물맞이 하는 정, 명소는 뭐 돈내코, 소종방 폭포, 절물, 천재연, 기신묵, 어, 고래소, 성널물, 오리목 등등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여름 백중날에는 이 한 곳에 가서 물맞이를 하면은 아, 좋지 않을까. 여러분도 물맞이하러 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네. <laughs> 그야말로 이 백중날 물맞이가 어머니들에게는 만병통치약이었군요. 네. 그동안은 이제 그 마실 사진도요, 일하다가 쉬는 모습 이런 거였는데 제대로 어디를 좀 떠나서 쉬는 걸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저도 덩달아 마음이 좀 편안하고 <laughs> 좋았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다음 사진은 또 어떤 사진을 소개해 주실지 기대해 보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